하나님은 하늘에서 인간을 내려다보시고 성실한 자, 하나님을 믿고 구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.
오직 예수 사랑합니다.
마음의 태도를 고치시기 바랍니다.
아멘.
예수 사람은 죄에서 구원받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심을 알립니다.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. 이 세상과 세상의 욕심은 심판을 받습니다. 머지않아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새로운 세상이 나타납니다. 그때 모든 사람들은 창조주 되신 그리스도 앞에 서게 됩니다. 그 어떤 악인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분 앞에 무릎 꿇을 것입니다. 그리스도는 말씀하셨습니다. 자신의 죄를 깨끗이 씻고 영생을 얻는 자는 복받은 것이다.
할렐루야. 오직 예수.
그리스도를 그 누구에게도 주어집니다. 성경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십시오. 그리스도께서 주신 깨끗한 마음을 가진 자는 복받은 것입니다. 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근심하고 슬퍼하는 자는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때문입니다.
오직 예수.
그러나